자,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네. 이제 다음 주면은 설 명절이 돌아오는데 기분 좋아요? 기대하는 뭐가 있나 보지? 어른들한테 인사하고 또 세뱃돈도 받고, 예. 하여튼 좋은 또 명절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대제사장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끌려오셨어요. 끌려오셔가지고 예수님을 이제 신문하기 시작하는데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들, 그 당시에 장로들 이런 분들이 전부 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죽이려고. 예수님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그들 마음 가운데 가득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제 신문을 하고 예수님이 잘못됐다는 것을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예수님 잘못했다는 걸 다 이야기해 보라고 해요. 근데 제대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왜? 그만큼 예수님은 죄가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죄가 없으세요. 죄가 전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악한지 알겠죠. 잘못도 없으신 예수님한테 전부 다 뒤집어 씌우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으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그 재판을 받으시는데 두 사람이 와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들었는데요. 저 예수라는 저 사람이요, 이 성전을 헐고 나서 그리고 새로 짓겠다고 했어요. 정말 네가 그런 말을 했어? 예수님이 아무 대답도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대제사장 가야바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한테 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가 무슨 말이라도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데 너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말하였다 그렇게 얘기해요. 너가 말한 대로 나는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인자라고 하는 거는 메시아를 두고 얘기하는, 그리스도를 두고 얘기하는 건데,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을 너희가 보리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내가 구약 성경에서부터 계속 이야기하는 메시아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했더니 대제사장 가야바가 막 옷을 찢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신성모독하는 발언을 할 수 있느냐? 너가 어떻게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뭐라 그래요?
맞아요. 이 사람은 잘못한 사람이에요. 사형에 처해야 될 거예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그 과정의 재판은 전부 다 억지였고 다 부당한 거예요. 그 당시에 일반적인 재판을 보면은 밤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는 유월절인데 유월절에 사형을 집행한다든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고 싶은 거예요. 왜? 예수님이 있으면 자기네들이 유익을 얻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빨리 제거하고 싶은 거예요. 얼마나 악한 마음이 그들 마음 가운데 있는지. 예수님이 무조건 싫은 거예요. 무조건 싫어요. 여러분 보세요. 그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예요. 종교 지도자라는 건 뭐냐면 오늘날로 얘기하면 목사님이나 우리 장로님이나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잘 알까요? 모를까요? 성경도 잘 알아요. 그리고 성전에서 봉사 일하는 것 많은 것들도 행해요. 그런데 정작 구약에서부터 약속하셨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있는데요. 예배하지만 엄마 아빠가 나가라고 그러니까 여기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그런데 이 자리에 와가지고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해야 돼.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대제사장과 그 함께 있었던 공회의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거부하려고 하는 마음만 갖지 말고, 아, 예수님이 누구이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지? 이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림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아, 나는 예수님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 나는 예배당에 왔다가 난 또 떠나가면은 예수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야. 예배 안 나오면 찝찝하고 예배 안 나오면 기분 안 좋으니까 내가 예배 나오는 거야. 그리고 예배 안 나가면 하도 엄마 아빠가 뭐라고 그러니까 예배 그냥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거야. 내가 예수님 믿어봐도 아무런 도움도 안 되고 아무런 유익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위해 뭘 하셨는지에 대해서 조금도 생각하려고 하지 않아요. 마음속에 예수님을 두려고 하질 않아요. 예수님을 마음에 두려고 하질 않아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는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예? 예수님을 알아야 돼. 그래서 예수님하고 나하고 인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져야 돼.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나를 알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그러한 삶이 돼야 돼요.
예. 이게 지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마음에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으시면 돼요. 예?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인 걸 믿으세요? 정말 믿어요? 예, 그거를 알아야 돼. 그걸 알아야 돼. 얼마나 그 대제사장하고 장로님 그런 분들은 다 그렇게 예수님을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자, 봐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침묵을 하셨어요. 침묵하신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왜 침묵하셨을까? 예수님이 침묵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이루어가기 위해서. 예수님이 왜 침묵하셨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뜻은 뭘까요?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뭘까? 예? 예수님이 따라야 되고 순종해야 될 하나님의 뜻이 뭐길래 예수님은 그냥 그들의 이야기에 침묵하실 수밖에 없었을까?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고 죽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로 가기 위해서 아무런 대꾸도 안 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하는 것이 다 부당하고 잘못되고 억지 주장이고 해도 자기를 변호하거나 자기를 방어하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그대로 그대로 억울함을 당하고 그대로 십자가를 향하여서 따라가셨어요. 그 이유가 왜 그럴까? 예수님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그랬을까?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연우를 사랑하셔서. 우리 예수님이 사랑하셔서 그냥 십자가에 그대로 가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그럴 필요 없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거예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자기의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뭐라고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저 봐봐, 십자가 그림 봐봐요. 왜 저길 봐요? 저기 보라니까 저길 봐요. <laughs> 저기 보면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이 죄된 나 때문에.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나를 그 지옥에서 살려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나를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채찍에 맞은 것이 나에게는 오히려 구원에 이르게 하는 방법이었었어요. 예수님이 자기를 변호하고 자기를 방어하고 나는 십자가 안 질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신 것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영원히 영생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천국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 예수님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모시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사랑할까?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할까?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진짜 사랑하는 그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죽이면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을 잘 깨닫고 살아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우리도 살다 보면 친구들하고 억울한 일이 있어 없어? 속상한 일이 있어 없어? 가서 엄마한테 일러가지고 혼내주고 싶은 일이 있어 없어? 있어. 그럴 때에도 친구들한테 자꾸 변명하고 자꾸 친구들 비난하고 하지 말고 침묵! 예수님이 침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것처럼 우리가 참아내고 또 다른 친구들을 살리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서 살아나기 위해서 우리가 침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뭐 하나 잘못하면 그냥 가가지고 당신 잘못했다고 그리고 그냥 막 지적하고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그러지 말고 그것을 잘 품어주고 사랑으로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